さあ、皆さんこんにちは。 N3 독해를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인가 전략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3 독해, 단문 독해, 중문 독해, 장문 독해, 정보 검색이 출제가 됩니다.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는 방법 중에 하나는 문제 용지를 받았을 때 정보 검색 파트부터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보 검색 파트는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생활한다는 전제하에서 전단지, 광고문, 알림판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없는가 이것을 해석을 해야만 일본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전단지나 광고, 알림판, 게시판 등은 어려운 문장으로 구성할 수가 없습니다. 어려운 문장으로 구성했을 경우에 그것을 본 사람이 무슨 말인가 모르기 때문에 실행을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단문 독해를 풀고 중문 독해 두 개를 풀고 장문 독해를 풀고 정보 검색을 풀 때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정보 검색 파트에서 많은 학습자들이 오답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어 능력평가 시험은 상대평가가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맞춘 문제를 내가 맞추었다, 높은 점수가 될 수가 없지만 모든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틀렸다, 틀렸는데 나는 맞추었다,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검색 파트는 시간적인 여유만 있으면 아무나 다 풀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단문 독해부터 푸시지 마시고 반드시 정보 검색부터 풀어야만 다른 사람이 못 맞춘 문제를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었기 때문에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문 독해에서는 출제되는 문제의 유형이 전체를 지배하는 문제가 출제가 돼요. 부분적인 것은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문장 속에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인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부분적인 거, 예를 들면 날짜, 요일, 시간 이런 것은 필자가 말하는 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예에 불과한 것이죠. 이러한 것이 보기에 너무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전체를 지배하는 것을 찾아야만 정답이 되고, 또 아름다운 문장, 바른 문장, 정답을 찾는 것은 정답을 찾는 것이지 아름다운 문장을 찾는 것이 아니고 바른 문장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필자가 말했던 바 그것을 바탕으로서 정답을 찾아야 된다.
단문 독해의 연장선상이 중문 독해와 장문 독해가 되겠습니다. 중문 독해와 장문 독해는 문제를 푸는 요령이 똑같습니다. 첫 번째, 한 단락에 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 단락을 읽고 나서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두 단락을 읽고 문제를 풀었을 경우에 단어나 어휘가 두 번째 단락에 있는 어휘나 문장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 단락을 읽고 나서 문제를 풀면 두 번째 단락의 어휘나 문장을 몰라도 되는데 그것이 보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게 정답이 아닌가라고 착각할 수가 있다는 거. 한 단락을 읽고 문제를 풀자. 그리고 그 단락이 없는 어휘나 문장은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사실. 두 번째, 정답이 되는 보기는 본문의 내용과, 정답은 본문에 나와 있죠. 이 본문의 내용과 같은 내용인데 다른 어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사어휘. 예를 들면 すべての人, 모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あらゆる人, 모든 사람 같은 의미가 되겠죠. 정답이 되는 보기는 뭐? 본문의 내용과 같은 것이지만 다른 어휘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필자는 자신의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예나 인용을 합니다. 예문을 들든가 인용을 해요. 예나 인용은 필자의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한 일부분이지 정답은 아니죠. 따라서 필자가 자기 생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예나 인용을 했는데 예나 인용 문장이 보기에 있으면 정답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중문독해나 장문독해 똑같은 문제 구성이지만 한 단락이 더 길고 한 문제가 더 많다라는 것뿐이다. 별로 어렵지가 않다라고 하는 거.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면 충분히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밑줄 칠 문제. 밑줄 칠 문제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라고 했을 때 밑줄 칠 문제는 밑줄 친 문제의 전후 두 문장의 정답이 있습니다. 따라서 밑줄 친 문장의 어떠한 형태의 문제인가를 보고 나서 전후 두 문장에 있는 어휘나 표현들이 보기에 있으면 정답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N3에서 여러분들이 문장의 해석을 완벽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도 정답을 못 찾아요. 이유가 무엇인가? 문제의 정답을 찾는 요령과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요령과 스킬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합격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 강의를 바탕으로 해서 모의고사 문제를 푸시면 충분히 독해 파트에서 만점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